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지금부터 각 장 시작할 때마다 제공되는 동영상은 일반 논문만을 접했던 독자분들한테는 좀 낯설은 형식일 겁니다. 하지만 이번 논문집이 이북 형태로 어, 제공되기 때문에 동영상이나 거-, 모든 매체가 링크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, 그, 그럴 경우 매체 자료들이 전부 저작권과 관계되기 때문에 가능한 자체 제작한 그 동영상을 링크시키는 것을 이번 이북 제작의 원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 첫, 첫 시도에서 부족하긴 하지만 이북의 어떤 특성을 살려서 각 장에 시작할 때 그 장의 내용을 한 이, 삼 분 정도를 요약해서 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장의 그 내용을 문자 텍스트를 읽기 전에 이 동영상으로 제공되는 매체 텍스트를 한번 접해 보시고, 즉 내용을 보고 들으신 다음에 에, 문자 텍스트로 제공되는 <clears throat> 논문을 읽게 되시면 아마 훨씬 더 논문의 내용을 이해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짧게 각 장마다 그 서두에 짧은 동영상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덩케르크의 영상 기록이라는 이러한 제목으로 논문을 제작, 논문을 쓰게 된 계기는 작년 이천십칠 년에 덩케르크라는 영화가 굉장히 큰 각광을 받았고, 그때 그 영화를 보면서, 어, 이 덩케르크라는 역사적 사건을 그 다른, 다른 영화들은 없었을까라는 호기심을 갖게 됐어요. 즉 똑같은 역사적 사건이라도 감독이 다르고 어떤 매체가 달라질 때마다 그 콘텐츠는 달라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그, 그걸 살펴본 결과 네 편의 영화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우선 제일 위에 보이는 게 그 덩케르크의 그 철수작전을 다룬 최초의 영화라서 천구백오십팔 년의 영화고요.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사 년에 프랑스에서 제작된 영화고요. 이건 영국에서 제작됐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영국에서 <clears throat> 이천칠 년에 이 덩케르크를 다룬 영화가 어톤먼트라는 영화가 있는데, 이거는 전체, 전, 영화 전체가 덩케르크를 다루는 게 아니고 영화가 삼 부로 돼 있어요. 그 삼 부 중에 이 부가 덩케르크를 다루고 있는데 아주 화제가 될 정도로 이 다루는 방-, 방식이 독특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룰 것이고요. 그때 마지막으로 작년에 제작된 덩케, 그 놀란 감독의 덩케르크 이천십칠을 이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화를, <clears throat> 영화 네 편을 분석하기 전에 예, 덩케르크 철수작전이란 그, 그 당시에 삼십만 명 이상의 연합군을 그 무사히 도버 해협 건너편의 영국으로 탈출시켰던 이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한번, 어, 좀 사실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러한 그 사실이 그 전제가 돼야 이 영화를 여러분들이 주체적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다이나모 작전은 이 다이나, 그 원래 덩케르크 철수 작전은 공식 명칭은 Operation Dynamo, 즉 다이나모 작전입니다. 다이나모는 무슨 뜻이냐면 그 당시 도버 해협에 설치되어 있던 영국 해군 본부의 한 작전실의 이름입니다. 즉 방의 이름이에요. 그 다이나모 룸에서 이 덩커크 철수 작전이 전부 기획되었고 지휘되었기 때문에 그 방의 이름을 따서 다이나모 작전이라고 불렀다고 하죠. 근데 요새 편의상 덩커크 철수 작전이라고 많이들 부르고 있습니다. 이 덩커크 철수 작전의 그 가장 기원을 쭉 찾아 올라가면 천구백삼십구 년 팔월 일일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함으로써 발발한 제이 차 세계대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천구백사십 년 오월까지, 즉 한 구 개월 동안인가요? 사실 전투자원 전쟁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이 당시 전쟁 그 선전포고를 해놓고, 왜냐하면 팔월 일일 독일 폴란드가 공격한 다음에 영국하고 프랑스가 독일한테 선전포고를 했거든요. 근데 선전포고를 하고 나서도 전쟁을 하질 않았어요. 이 기간을 그래서 가짜 전쟁 또는 앉은뱅이 전쟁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이런, 어, 가짜 전쟁이 끝난 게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일로 이때 독일이 전격작전 블리츠크릭이라고 하는 아주 <clears throat> 전격작전을 통해서 아무도 생각하지도 않던 그 아르덴 고원 지방의 산길을 통해서 이 베네룩스 삼 국, 즉 네덜란드, 벨기에, 룩셈부르크를 침공하고 이어서 프랑스 북부를 침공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독일의 그 전력이 워낙 강해가지고 한 보름인 오월 이십칠일 영국과 프랑스군은 이제 더 이상 독일과 싸울 수 없다는 생각에서 철수 작전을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십칠일 날 이제 그 유명한 덩커크 해변에서 철수가 시작됩니다. 그리고 한 일주일 만인 유월 사일, 사실은 유월 이일 날 끝났다고들 얘기하는데 유월 사일 철수 작전이 공식적으로 종료됐다는 것이 선포되고요. 그 다음에 한 열흘 후에 십사일 이 독일군은 덩커크에서 전부 쫓아낸 다음에 연-, 연합군을 아무 저항도 받지 않고 파리를 함락시키게 됩니다. 이렇게 단지 저-, 전쟁을 다시 시작한 지 한, 한 달 만에 프랑스 전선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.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루게 될 네 편의 영화의 역사적인 그 배경입니다. 이것을 지도를 좀 보게 되면요. 여기가 지금 프랑스예요. 여기는 이제 벨기에, 안트워프가 벨기에잖아요. 여기가 벨기에예요. 브뤼셀이 벨기에 수도고요. 벨지움이 벨기에죠. 이 프랑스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도보, 영, 이게 앵글랜드, 영국입니다. 여기 영국의 도버 해협이, 해협이 프랑스하고 제일 가깝게 닿아 있는 지역인데, 이 도보에서 이제 여기에 주선했던 영국군들이 프랑스로 넘어가서 전쟁을 하다가 철수하게 된 거죠. 철수한 데가 바로 덩커크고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빨간 게 지금 그 철수 루트입니다. 이 철수 루트를 따라서 이 연합군들이 철수를 하게 되죠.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바로 이 그림인데, 이 덩케르크가 여기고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이 해변에 뭐가 있냐면 부에드뉴라고 하는 벨기에 도시가 있고, 그 앞에 쥐트코트라고 하는, 이따 영화도 나오겠지만 쥐트코트라는 자그마한 마을이 있는데, 이 덩케르크에서 쥐트코트까지 가는 이 해변이 한 십 킬로미터가 됩니다. 이 해변에 연합군 삼십삼만이 곳곳에 후퇴해서 진을 치고 있었고, 이 영국군의 민간인 배와 구, 어, 해군 함정들이 이 해변으로 들어와서 여기에 진을 치고 피신하고 있던 연합군들을 이제 전부 이렇게 해변을 통해서 피신시킨 게, 이게 바로 다이나모 작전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이 해변에서 일어났던 일들 굉장히 비참했겠죠. 이 일들을 감독들이 어떻게 이것을 형상화하고 있느냐, 영상을 통해서. 그것이 우리가 다루게 되는, 어, 이 논문의 가장 큰 본질입니다. 근데 이제, 어, 본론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. 우선 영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이나모 작전의 어떤 좀 더 얘기를 해보면은요. 삼십삼만 팔천이백이십육 명의 연합군이 구출됩니다. 그 작전에서. 그래서 십일만 명의 프랑스군을 포함하게 되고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영국군은 한 이십, 한 삼만 정도가 철수하게 되죠. 이 이십삼만의 영국군을 그 잘 철수, 철수시킴으로 해서 영국군은 자기네가 갖고 있는 베테랑 주력군을 손실을 최소화시키면서 철수시켜서 그 다음에 독일과의 기나긴 이 차 세계대전에 무사히 그 이 주력군을 바탕으로 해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. 또 이 그 다이나모 작전이라는 것이 독특하게 군과 민간의 어떤 협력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. 즉 군인 혼자 한 게 아니라 민간 선박 육백육십오 척을 포함해서 해군 함정 이십이 척이 포함된 이백이십이 척이 오타예요. 한 구백 척의 그 함정이 동원되는데 철수작전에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육백육십 척 정도가 민간 선박이에요. 그러니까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민간 선박으로서 작은 선박의 기적이라는 그러한 평, 용어도 쓰는데, 그래서 민과 군이 하나가 돼서 전쟁을 하게 되고, 바로 이러한 협력 상태가 앞으로 이제 사십오 년까지, 이게 사십 년이니까 오 년 동안 영국이 독일과 끝까지 저, 잘 전투를 할 수 있었던 어떤 정신적 밑바탕이 됐기 때문에 이 처칠이나 영국 사람들은 이 다이나모 작전을 자기네 분명히 패배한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일시적인 패배일지 모르지만 전쟁 전체를 봐서는 어떤 자기네들이 전쟁을 무사히 치를 수 있는 정신적인 밑바탕을 이루었다는 의미에서 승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아이러니한 아니죠. 분명히 패배긴 패배이지만 그걸 승리로 기록하고 있죠. 그래서 앞으로 그 우리 영화들도 이것을 패배의 관점에서 보느냐 승리를 보는 관점이냐에 따라서 영화를 하는 방식이 매우 달라집니다.